아가야, 왜 싸워? 너 둘이 뭐하니? 왜 싸우는데, 왜? 왜 싸우는 건데? 응? 아빠 뒤에서 다 보고 있다. 왜 싸우는데? 그만. 그만 싸워야지. 똑똑. 아가야. 얘들이 이제 태어난 지 2달 되고 석 달 됐는데 그래서 벌써부터 투닥거리고 있네. 야, 애기들은 어릴 때부터 암컷끼리 이렇게 경쟁을 하는 거 보면은 수컷은 또 안 건든단 말이죠. 중간에 껴가지고 멀뚱멀뚱 왜 이러나. <laughs> 야, 말려, 중간에서. <laughs> 아가야. 너희들 뭐하니, 거기서? 어? 왜 그래? 아, 웃기지도 않아가지고.
야, 그만 좀 싸워라, 그만 좀. 에? 아, 아빠 뒤에서 다 보고 있어. 그만 좀 싸워. 응? 중간에 오빠는 가만히 있으라고? 애기들 노는 거 보고 있으면은 웃기지도 않아요. 이제 안 싸우나? 응? 왜 싸우는데? 아가씨들, 너 왜 싸우는데? 응? 싸우지 마. 자, 고추나무. 아, 이거 먹는 거야. 응? 왜 싸워? 자, 화해하세요. 싸우지 말고. 아빠 손. 옳지. 자, 싸우지 마, 둘이. 와, 그지? 둘이서 맨날 싸워. 싸우면 안 돼요. 자, 고추 먹고.